자, 2024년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능력이 모든 성도님들과 감당하시는 사업과 가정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해방시키시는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어두운 세상, 어두운 인생으로서는 너무너무 환상적인 소식이지만 의외로 첫 번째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오시던 그 해의 성탄절에는 메시아가 오시는데 메시아가 오심을 알아보는 사람이 의외로 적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오심, 성탄의 의미를 다른 세 복음서와는 아주 다른 방식으로 기술합니다. 굉장히 철학적인 표현과 고백을 사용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묘사하지요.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시다 이런 건 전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다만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 그 말씀이 빛이 되셨고 그 빛이 이 세상에 비추는 것이 바로 성탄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빛이 어두운 세상에 비추면서 왔는데 또 불구하고 어두운 세상이 그 빛을 깨닫지 못한다. 그렇게 요한은 탄식하면서 그의 복음서를 시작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요한이 전하는 성탄 소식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안타까운 진리, 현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실은 예수님의 성탄을 직접적으로 기록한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성탄 소식은 성탄의 당사자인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는 유일하게 멀리 별을 바라보면서 인류의 미래를 예측하고 점치던 동방의 박사들만 알았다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예수님의 성탄 소식을 박멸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는 탄생한 메시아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의도를 가진 헤롯의 음흉한 의도를 기록합니다. 소식을 들은 사람도 얼마 안 되는데 그나마 소식을 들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탄생을 소멸시키려고 하는 자가 있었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그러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헤롯은 그 예수님의 성탄 소식을 없애기 위해서 성탄하신 당사자를 살해하려는 의도를 가졌다가 동방박사들의 비협조로 그것이 실패하자 마침내 베들레헴 인근에 2살 아래 모든 남자아이를 집단 학살하는 그런 끔찍한 만행을 실행합니다. 첫 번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잔혹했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누가복음의 기록은 또 다른 면에 다소 잔혹한 성탄의 내용을 기록합니다. 만삭한 여인이 남편과 함께 어쩌면 오늘 밤에 출산할지 모르는데 그 부부가 뉘일 방이 없다. 그 방을 구하는데 그들에게 방을 제공하는 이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누가가 기록하는 성탄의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면에 착안해서 빈방 있습니까? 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이 공연된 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그 만삭한 부부에게 방을 내줄 수 없었던 세상의 사정이 없었던 것은 아닐 거예요. 아마 호적을 하기 위한 대대적인 국민 동원이 내렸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나그네들이 이미 방을 다 차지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처음 크리스마스에서 아기 예수를 잉태한 만삭의 여인 마리아 그리고 요셉은 요셉에게 세상은 방 한 칸 내어주지 않는 그러한 잔인한 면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크리스마스만 잔혹했겠는가? 역사 속의 성탄절은 어떠했을까요? 성탄의 잔치는 중세 동안에는 일종의 그날 단 하루만은 모든 억눌린 바닥의 인생들이 해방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명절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탄 잔치가 바보제라고 하는 행사였습니다. 바보제는 중세의 하층 계급 사람들이 유일하게 단 하루 자신의 상관을 속 시원하게 조롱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하는 그러한 날이었고, 그러한 비판과 조롱에 대해서 귀족들이나 상관들도 그날 하루만큼은 눈 감고 귀 막고 그렇게 해서 허용하면서 그들의 막힌 인생의 울분을 터쳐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대신에 귀족들은 그날에는 자신이 거느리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주는 관습을 가졌습니다. 엄격한 신분제 사회 속에서 그나마 숨통을 틔우고 있던 명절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이 명절도 잔혹한 현실로 변화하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류가 새로운 도약을 단행했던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역사였습니다.
18세기 중반부터 19세기 초반까지 영국에서 증기기관이라고 하는 게 발명되면서 세계가 기술의 혁신을 맞이합니다. 공장이 만들어지고 기계가 만들어지면서 아주 생산량에 있어서 혁신적인 그러한 역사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우리 웨슬리 목사님이 복음운동을 펼치던 시대와 동일합니다. 이때 이른바 공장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요. 농촌 사람들은 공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도시로 도시로 모여들어서 공장 노동자들이 됩니다. 이때 가장 큰 사회적인 문제가 되었던 것이 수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의 범죄도 그렇고 윤리도 그렇고 장시간 노동도 그런데 바로 어린이 노동이었습니다. 10세 미만의 어린이까지도 고용하면서 그렇게 돈을 벌도록 계속해서 가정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랬겠죠. 그런 현실이 생겨났습니다. 지금도 아이들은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덴마크의 동화작가 안델센은 바로 이런 어린이 노동자의 아픔과 잔혹한 사회를 직접 고발한 동화를 쓴 걸로 유명합니다. 성냥팔이 소녀라고 하는 작품이 대표적인 것이고, 실제로 안델센 자신이 어린이 노동자 출신이기도 했다라고 알려지면서 이 성경은 그가 직접 경험한 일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떠돕니다. 성냥을 팔아서 살아가던 고아 소녀가 있는데 삼촌 밑에서 컸습니다. 삼촌은 술주정뱅이여서 적절한 수입을 가져오지 않으면 매일 이 어린 소녀를 구타했습니다. 어느 해 12월 31일 성탄의 분위기가 여전히 있는 그 날에 채 다 팔지 못한 성냥박을 품에 안고 어느 집 창문가에서 그 소녀가 창문 안을 들여다봅니다. 창문 안에는 맛있는 음식을 해놓고 어린 아이, 자신과 같은 또래겠죠. 그리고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행복한 가족이 함께 즐겁게 식사를 나누는 모습을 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창문 밖에 있는 소녀는 너무너무 춥습니다. 온몸이 춥습니다. 그래서 몸을 조금이라도 덮일까 해서 성냥불을 켜기 시작합니다. 성냥 하나를 켤 때마다 소녀가 마음속에 그토록 소망하던 장면들이 하나씩 나타납니다. 첫 번째 성냥을 켰을 때는 자기가 소망하는 따뜻한 난로가 보이고, 두 번째 성냥을 켰을 때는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식탁이 나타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냥을 켰을 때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름답게 장식된 방이 환영 속에 나타납니다.
네 번째 성냥을 켰을 때 그토록 사랑했고 자신을 사랑하다가 하늘나라로 돌아가신 할머니가 나타납니다. 소년은 이 할머니가 금세 사라질까봐 두려워서 자신이 가진 성냥 전부에 불을 밝히고 그 할머니에게 애원합니다. 할머니, 나 좀 어떻게 따뜻하게 해줘. 나를 데려가줘. 품에 안아줘. 그리고 애원하면서 할머니 품에 안깁니다. 다음날 아침에 그 부잣집 창문 앞에는 눈으로 덮인 소녀가 얼어 죽어 있는 그런 광경이 발견됩니다. 아주 잔혹한 성탄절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런 사회적 분위기에 경종을 울린 위대한 작품 또한 등장합니다. 바로 영국 작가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입니다. 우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구두쇠 영감 스크루지라고 하는 제목으로도 알려진 작품입니다. 스크루지는 진짜로 구두쇠입니다. 일생에 돈을 모으는 게 취미고 크리스마스도 싫습니다. 왜 돈을 벌 수 있는 날을 쉬고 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죠. 크리스마스에도 돈을 쓰기 싫어서 혼자 지냅니다. 하나뿐인 조카가 집에 초대해도 거절합니다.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를 하는 것도 받아주지 않고 오히려 욕을 합니다. 무슨 가진 것도 없는 것들이 무슨 크리스마스라고 뭐 이러면서 욕을 하죠. 그러면서 텅 빈 집에 홀로 앉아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는데 홀로 있던 스크루지에게 어디선가 쇠사슬 소리가 들려온다는 거죠. 누군가 봤더니 과거 함께 동업을 했던 또 하나의 욕심쟁이 말리라고 하는 친구의 유령이 나타납니다. 그는 과거에 자신이 범했던 욕심, 죄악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금은 죽어서 쇠사슬에 묶여있는 신세가 되었는데, 스크루지, 너도 마찬가지 신세가 될 거야 라면서 지금부터 세 가지 유령이 등장할 텐데 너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하나씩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예언을 하면서 사라집니다. 실제로 말리의 말대로 스크루지에게는 과거를 보여주는 첫 번째 유령, 현재를 보여주는 두 번째 유령, 미래를 보여주는 세 번째 유령이 차례대로 나타납니다. 스크루지는 자신의 과거를 바라보죠. 정말로 행복했고 순진했고 소설을 사랑했고 책 읽기를 좋아하며 꿈에 부풀었던 그 행복했던 소년 시절의 모습이 점점 점점 돈 때문에 구두쇠로, 무자비한 사람으로, 냉정한 사람으로 변해온 자신의 모습을, 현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스크루지가 충격을 받은 것은 자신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어느 장례식장에 인도되었는데 사람들이 장례식장에서 그 사람의 죽음을 애도하기는커녕 아이고 저러고 살다가 저렇게 죽으려고 저러고 살았나 조롱하고 비방하고 놀림하고 그러는 광경을 보면서 저게 도대체 누구길래 죽어서까지 저렇게 욕을 먹나 하는 것을 봤더니 그 죽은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충격을 받으면서 잠에서 깨어납니다. 다행히 모든 것이 꿈이었지만 스크루지는 마음속으로 깊은 회개를 하면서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그 다음날 아침부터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크리스마스에는 직원들의 집에 칠면조를 선물로 보냅니다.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써달라며 자선단체에 가서 큰 액수를 기부합니다. 하나뿐인 조카의 집에 가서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가족들과 함께 즐기는 변화를 보입니다. 이것을 통해 스크루지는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진정한 행복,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돈을 움켜쥐고 쌓아두는 데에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돕고 함께 어울리면 그 안에서도 큰 기쁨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고 그걸 실제 실천하면서 변화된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이 소설 크리스마스 캐롤은 유럽 사람들에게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을 부활시킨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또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변화시킨 그런 역할을 합니다. 찰스 디킨스의 영향으로 크리스마스는 가족 중심의 명절로 모든 이웃이 함께 즐기는 세계적인 축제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평론가들의 평가입니다. 우리가 성탄절 인사로 하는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도 소설 크리스마스 캐롤을 통해서 전 세계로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 성탄절에 온 가족이 함께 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맞이하는 성탄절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혹시 지금 우리 주변에서는 성냥팔이 소녀처럼 그렇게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까요? 스크루지 영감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사람은 없을까요? 있을 겁니다. 아주 많을 겁니다. 성탄절은 메시아의 오심을 위해 자기의 빈방을 내어놓는 결단의 절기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살펴보는 누가복음의 성탄 기록을 따라가 보면 아기 예수의 출산을 위해 자신들의 마구간을 내어놓고 자신들은 들판에서 밤을 새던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메시아의 탄생, 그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환대를 베푼 이, 나그네들에게 환대를 베푼 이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이 바로 메시아의 강림의 소식이었다, 성탄의 소식이었다는 거죠. 빛으로 메시아께서 오셨는데도 세상이 깨닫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탄의 소식은 그 소식을 들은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퍼져가서 오늘날 세계인의 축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도 그와 같은 소수의 성탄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년의 마지막 명절, 교회력으로는 1년의 제일 첫 번째 명절인 이 성탄절은 환대와 이웃사랑의 삶으로 새로운 출발을 결단하고 실천하는 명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는 신월 일동의 주민들과 양천군의 사회복지관을 통해서 180명의 주민들에게 몰래 산타 성탄 선물 박스를 전달하였습니다. 올해 우리 성도들이 기증한 것으로 모두 200상자를 전달하였습니다. 바라기는 내년에는 우리가 더 많은 환대를 하고 더 많은 이웃사랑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주민에게 힘이 되고 더 많은 주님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역사를 소망하고 또 약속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우리 주변의 성냥팔이 소녀, 스크루지 영감들을 찾아가시고 발견하시고, 그래서 그들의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희망과 사랑, 새로운 인생을 전달하시고 권면하시는 위대하고 아름다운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메시아께서 오시는데 세상이 너무 냉담했던 첫 번째 성탄의 모습, 또 인류가 돈벌이에 몰두하면서 또다시 성탄절의 역사도 사라지고 잔혹했던 그 역사의 흔적을 오늘 이 아침에 성탄절의 아침에 함께 돌아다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성탄절은 환대를 베풀고 이웃 사랑하는 삶으로 전환하는 절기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만삭의 여인을 위해서는 나의 빈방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필요하고, 또 외로움에 지쳐 추위에 지쳐 배고픔에 지쳐가는 성냥팔이 소녀를 위해서는 우리가 손을 건네고 초대하고 함께 성탄을 지키는 절기임을 배웁니다. 또 돈을 모으기에 움켜쥐기에 안달이 되었던 인생도 주님의 역사를 만나면서 손을 펴서 이웃을 끌어안고 이웃을 위해 기부하고 이웃과 함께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큰 사랑의 절기로 변화되어야 함을 오늘 배웠으니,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시는 주님을 우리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모셔드리고 주님을 위해 주님의 사랑을 실어 나르는 아름다운 성탄의 증거자, 메신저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